어? 출발!
출발. 빨리 가자, 뭐 닫아.
햇빛이 안 가지?
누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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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뛰어. 타이어가 굴러갔나?
감사합니다.
이거 양념을 아예.
우리가 지도 찾아줘.
지도 봐봐요, 지도.
리안이 누나 따라가.
나 이거 유치원에 이런 거 있어서 가.
와.
다시
다시 다시 다시. <laughs>
응. 하나 봐봐.
우리 성공!
마지막 테스트. 차야 가자 빨리.
맛이 있어?
여기 아니야? 누나 나야. 아. 차도리 누나지 어디 있어? 잘 모르겠어. 오빠 빨리 와. 빨리 갈게.
루리야!
루리야. 우와, 맛지다.
박쥐?
우와, 맛지다. 나와라. 빵을 여기 지금 또 준비해서 그래서 셰프들이 여기. 빨리 빨리. 아빠, 자, 자, 자. 진짜 자네.
진짜 자?
눈 감고 있는 거. 무궁화꽃 집이었습니다.
<laughs> 멈춰야지.
또 봐줄게.
<laughs> 봐준대.
아야, 맞지? 원래 자리로 가서 제리만. 무궁화꽃 집에 됐나? 무슨 주님이요? 초롱. 아, 초롱 그거다. 근데 나
나도 딱지 사고 싶다. 피피는 헐레벌떡 문방구로 달려.
도파민!
같이지.
응.
얘는 우리 베개 싸움 하자. 아빠로.
네? 뭐라고요?
아자.
놀고 있어?
어제 저기 위에 올라간 거 아빠가 빼줬어요.
있어?
저희 아빠랑 이모랑 키가 너무 차이가 나요.
아빠 먼저 아. 그 다음은 엄마야.
아니야.
응? 젤리? 가만, 손을 펼쳐야지. <laughs> 세운다. 우와. <laughs> 리아나 무서워? 그렇지.
아이,
앵두? 일단 한번 우리 어디부터 따보자.
안
또 안 달아?
좀 아프고.
좀 앞으로 가라고? 됐어? 여기 안에 들어가 볼까? 여기 안에 엄청 많아. 여기 안에 엄청 많지?
재료리 맛있어? 기분 좋아졌어?
<laughs>
아닌데.
배고픈 거 아니야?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차 유리차 이거예요. 지금
리아나 박수.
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
하나, 둘, 셋, 출발! 저 아저씨가 저리.
얘 5살이래. 얘들아, 얘들아.
까보고 싶어, 너도?
와, 아까 멋지다.
멋지다.
와, 아까 멋지다.
아이고.
여기서 잘래.